아이에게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, 그건 어떤 학부모님이라도 아마 같을 겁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. 원어민이 있다고 무조건 좋은 영어 유치원, 또 좋은 영어 학원은 아니라는 것. 저 역시도 원어민 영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 부분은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원어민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가 진짜 영어 발음과 리듬을 귀로 직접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건 어떤 인공지능 프로그램도 또 어떤 영상 수업도 절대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. 네, 하지만 모든 아이가 그 수업을 똑같이 또 온전히 받아들이진 않습니다. 아직 언어 감각이 덜 자리 잡은 아이들은 뜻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듣기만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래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원어민이 있느냐가 아니라 원어민이 아이 눈높이에 맞게 어떻게 소통하느냐, 단순히 영어를 노출시키는 게 아니라 아이의 감정과 또 이해를 함께 이끌어주는 수업이어야 그게 진짜 언어가 된답니다. 그럼 원어민 수업은 필요 없다라는 건가요? 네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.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영어의 감각적인 부분을 몸으로 익힐 수 있으니까요. 네, 하지만 그 수업이 효과를 내려면 반드시 아이의 정서를 이해하고 상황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교사의 연결이 반드시 필요하답니다. 근데 아이의 마음을 다독이는 한국인 선생님, 그리고 영어의 자연스러움을 전하는 원어민 선생님, 네, 이 두 가지가 함께 할 때 영어는 아이에게 낯선 언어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언어가 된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누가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가르치느냐입니다. 네, 아이의 마음을 안정시켜주고, 그리고 이해를 돕고, 그리고 그 사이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이 꼭 필요하거든요. 네, 원어민 선생님의 자연스러움, 그리고 한국인 선생님의 섬세한 케어, 이 두 가지가 함께 할 때 아이의 영어는 비로소 듣는 영어에서 말하는 영어로 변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균형이거든요. 네, 밸런스입니다. 그래서 영어 유치원 혹은 영어 학원을 선택할 때는 원어민이 있느냐보다 그 수업이 우리 아이에게 맞느냐 꼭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